민수랑 지미랑 아무래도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죠?
음, 네. 요새 둘이 말도 잘 안 하고 사이도 안 좋은 것 같아요.
무슨 일인지 한번 물어볼까요?
아니요. 이런 건 모르는 게 약이에요.
네, 여러분 대화를 잘 보셨나요? 어떤 대화가 있었죠? 민수랑 지미랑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두 사람의 일, 아는 것이 좋을까요? 모르는 것이 좋을까요? 네, 우리가 많이 알아서 좋을 때도 있지만 그런 것이 걱정이 될 때가 있습니다. 아는 것보다 모르고 있는 것이 더 좋을 때가 있는데요. 네, 모르는 것이 약이다. 이런 말, 네, 우리가 음, 모르는 게 약이다라는 속담은요, 이렇게 알고 있어서 걱정을 하는 것보다 모르는 상태로 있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. 여러분들도 네, 실제 생활에서 네, 많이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좋을 때가 언제 있을지 생각을 해보시고 실제 생활에서 재미있게 사용해 보면 좋겠습니다.